조블리 패밀리 유럽을 가다 제이 화. 저녁 무렵 조블리 패밀리가 도착한 그곳은 바로 프랑스 파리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원룸 스타일?
우리도 이런데? 네.
원룸이 아니라 투룸이야, 투룸.
파리 어떻습니까? 여러분, 파리 좋아요?
좋아요. 사야겠다, 누나 빨리.
욕실이 크네. 근데 욕실 생각보다 좋은데?
It's good.
It's good. 얼마나 맛있는지 좀 봅시다. 이렇게 일찍부터 아침을 먹으러 왔어. 일곱 시 십일 분.
프랑스 여행을 단단히 알리려고 언제부터 준비하신 거죠, 이 옷은?
작년
빨간 곰돌이 한 명, 네이비 곰돌이 한 명. 음식이 입에 맞으세요?
크루아상이 너무 맛있어.
저희는 지금 시간이 남아서 몽마르트 언덕으로 갑니다.
와, 파리는 파리입니다. 이 건물들이 파리는 파리네. 어떠신가요? 파리의 아하.
여기 있다, 있다. 오빠 이거 해.
예, 예, 아, 오케이.
어.
예.
또.
너무 유쾌하시다.
그러게. 프랑스 사람들이 친절하지 않다는 건 다 옛날 말인 것 같습니다. 여태껏 만난 사람은 다 친절했어요.
어디 어디 내릴지 좀 정했나요?
정하지 않았습니다.
에펠타워에는 다 내리긴 내려야 되고.
헤어나가면
자, 이제 우리는 파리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페라 케이크 알지?
어.
그거가 오페라 가르니에야. 근데 그 바닥이 되게 바닥에 그 매끄러운 그것처럼 만들어가지고.
어. 모양이.
나 아는 거 많지?
내가 지금 그렇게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자기 입으로 먼저 얘기해.
다시 할까?
다시 할게요.
어, 다시 처음부터 합니다. 자, 오페라 가르니에 그게 있잖아. 케이크 그 오페라 있지? 맨질맨질한 거.
어, 알아, 알아.
그것 때문에 어, 그거 이름이 여기 오페라 가르니에서 온 거래.
어. 어머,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으세요?
아이, 뭘요.
I love Paris in the springtime.
내 생각엔 너무 일러가지고 아직 소매치기도 어, 출근을 안 왔어.
지금 백구십팔. 이것도 돼? 와, 점점 멋있어진다. 와, 진짜 다 보이네.
어쨌든 뭐 삼백 개 정도 되나 보다 그럼.
너무 많이.
여러분, 몽마르트 언덕에 계단은 약 삼백 개.
그러니까 케이블카 타고 와세요.
아닙니다. 이렇게 잘 안 움직이는 녀석들도 광진구를 걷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프랑스 첫 번째 일정으로 화가들이 모여 살았다는 몽마르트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까마귀들이. 우!
와, 좀 춥다.
몽마르트 언덕에 올라 내려다본 파리의 전경은 그림처럼 펼쳐진 프랑스의 감성 그 자체네요.
누나 앞에 서봐요, 누나. 샹젤리제. 샹젤리제 맥도날드. 따뜻해, 따뜻해. 주문합시다. 맥도날드에는 마카롱, 마카롱이 있습니다.
초코마카롱.
파리, 파리 맥도날드에는 마카롱이 있습니다.
응? 왜? 마카롱도 파네.
이런 것도 있어. 도넛도 있고. 맥도날드 마카롱과 제이는 파리가 너무 마음에 든대요. 여기는 좀 프랑스는 무단횡단을 좀 많이 하는 분위기지.
어?
프랑스는 무단횡단을 좀 하고 자동차들도 신호위반을 좀 하는 분위기야.
어. 무단횡단? 어. 그러려니 하고.
어.
아가씨 둘이 떠나질 않는데? <laughs> 저 사람들이 좀 떠나야 뭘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여기서부터는 가방도 잘 지켜야 될 것 같아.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간.
투어 버스를 타고 샹젤리제 거리를 지나 드디어 에펠탑이 보이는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에펠타워입니다. 여기쯤에서 사진 찍으면 되겠다.
저 카메라를 아빠가 아예 주도권을 빼앗겼어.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에펠탑 타코씨의 사촌분들인가요?
예쁜 아가씨 뭐 하십니까?
저요? 앉아 있어요.
Thank you. 팔 유로?
비싸지?
그 정도 할 줄 알았어.
만약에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온다 그러면 어디를 소개하실 겁니까?
성수동과 어, 어린이대공원,
아, 어린이대공원도 좋네.
어, 그러네.
에버랜드, 서울랜드, 롯데월드, 특히 서울랜드에서 스카이 어쩌고저쩌고 아무튼 그거.
오늘의 마지막 일정은 뭡니까?
한국에서는요?
루브르 박물관.
급하게 결정된
루브르의 핵심. 어떤 그림?
모나리자.
누구의 모나리자?
레오나르도 다빈치.
조용필?
<laughs> 그럴 줄 알았지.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따다다단. 모나리자는 부끄럽겠다. 너무 자기를 보는 사람이 많아서. 웅장한 곳을 지나.
So my group, Leonardo da Vinci. Four pictures.
음.
One, two, three, four.
음.
Leonardo da Vinci. You have free time after Mona Lisa, okay?
오케이.
So let's go to see Mona Lisa.
저기 계십니다, 모나리자가.
와, 모나리자다.
와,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모나리자 그림을 보기 위해 모였다니. 명작은 명작이네요, 정말.
바이바이 루브르. 비가 옵니다. 비 옷을
비를 맞으며 숙소로 돌아가는 길. 벌써 파리지행이 다 된 느낌인데요.
파리지앵이 된 것 같지 않아? 어, 우리 옛날에 시드니에서 비 오고 요런 데 이렇게 걸어갔던 거 생각나지? 그 음악 따다다다다다다다단 그거 나왔잖아.
여.
다음 날 프랑스를 떠나기 전 오르세 미술관에 들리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난 조블리 패밀리.
사진 찍을 준비. 요런 느낌.
짜잔. 지금 어디 가십니까?
기차역.
기차에 어딜 가려고?
런던.
런던. 유로스타를 타고 런던에 갑니다. 최종 목적지. 파리는 어땠어요?
좋았어요.
뭐가 제일 좋았어요?
맑은 하늘.
아, 훌륭합니다. 아들은 뭐가 제일 좋았어요? 이런. 아, 두바이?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알차게 파리 투어를 마친 조블리 패밀리는 이제 다음 목적지 유로스타를 타고 런던으로 떠납니다.
초록 초록.
오노.
나도 너 다 보여. 네? 파란색, 노란색 두 개. <laughs> 여기는 속도가 좀 빠른가요?
자, 런던 도착. 코벤트 가든역으로 갑니다. 런던에 처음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 말씀이십니까?
네.
감개무량합니다.
아, 성공한 남자.
아, 뭔 소리야.
<laughs> 와, 우리 제이가 진짜 다 커서 제이 손이 없으면 우리는 이 계획을 완성할 수 없었어.
방금 귀여운 애 지나갔다.
와, 너무 좋다. 이 동네에서 아주 힙한 호텔이라고 합니다. 음악이 계속 이런 무드로 계속 깔리는 건 아니겠지, 이 호텔은? 다다다다다.
런던 일정 동안 묵을 노마드 호텔은 옛 경찰서와 법원을 개조해서 만든 독특한 공간의 숙소라고 합니다.
자, 먹어보세요.
어, 깨졌네.
아니, 지금 애들이 좀 먹었어.
이렇게, 이렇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먹어버렸네.
몇 장인지 해봐.
멋있다.
맛있지?
응.
엄마 원래 열두 장.
욕실 좋네. 욕실도 되게 예쁘고 샤워실도 약간 이런 느낌? 엄청 무거운 샤워헤드. 생각보다 엄청 마음에 듭니다. 전화기, 그림들. 지금 뭐야, 여섯 시 사십 분?
바깥 색깔을 좀 볼까?
와, 나 엄청 좋아.
뷰가 또 기가 막히지. 벽에 막힌 건물, 우와!
우와! 우와!
벽에 막힌 앞 건물들.
<laughs> 뭐 저기는 뭐 하는 데야?
따라따라따. 여기 약간 탈출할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 약간 어, 런던이 다 이렇습니다.
음,
아, 신발. 예쁜 신발. 이렇게가 짝입니다. 노마드. 잘 나와. 영국 음식이 맛있습니다.
멋있다. 그거 같아. 원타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운 얼굴, 예혜련 선생님 가족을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해외에서 만나니 더 반가운데요.
이렇게 하고 가자.
너 유튜브 스타로 내가 만들어줄게. 가이드님 진짜 잘 믿어야겠다.
가이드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가이드님.
여기 명당자리 어떻게 알았어요?
그래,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 네, 어. 여기는 그냥 동물을 다 좋아해.
어, 진짜 잘 나왔다. 어머, 이쁘다. 백지호 팬 서비스.
어, 얘도 되게 즐기네, 그치? 관심 자체를.
관종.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그러면 다 관종이지.
예쁘게 찍어줄까?
오!
아니,
<laughs> 제, 오!
발라.
귀찮았나?
루돌프 같아.
루돌프 댄스.
그러니까 완전 완전 스눕독이잖아. 파란 옷 입고 시웍하고.
우리 영국 느낌 살려서.
길거리 버스킹.
도시에 그만한 강이 있으면 양쪽으로 생기지 않는데 도시가 한쪽에만 있대.
아, 아, 어, 어,
그러니까 한국도 사실은 북쪽에만 있었잖아. 남쪽이 나중에 개발됐대. 그렇게 안 된대. 그러니까 그만한 데가 한 이스탄불 같은 데밖에 없대. 이스탄불 바다잖아.
어, 어, 그렇구나.
이런 거는 뭐 최민수가 한 다섯 번은 건너지. 수영으로.
<laughs> 최민수 씨 보고 계신가요? <laughs>
최민수는 한 다섯 번 하지 옛날에. 걸어서 하늘까지 시절에.
그렇군요.
딱 끝나고 눈 내리는 밤은 이거 딱 이거였잖아.
자, 아이들 좀 챙겨주세요. <laughs>
가자.
노래 그만하시고요.